안녕하세요. 써니 영어 동화 활용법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책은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이 책 준비했어요. 영상 준비할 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쉽게, 그리고 집에서 이제 뭐 4살, 3살, 4살, 5살 아이들 데리고 있고, 또 어머님이 이제 처음으로 이제 영어 선생님을 한다, 우리 아이들한테 엄마표 영어를 하겠다 했을 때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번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자, 일단 책을 가장 기본적인 거 쉬운 책으로 준비를 했어요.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Brown Bear 엉덩이 보이고요. 그래서 책 볼 때 항상 커버 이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안에 딱 보시면은 지금 요렇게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요 문장이 계속 반복이 돼요. 그럼 What do you see? 그 문장만 익힐 거예요. 한국말로 해주실 필요 없고요. 책 읽어주면서 What do you see? 뭐 보여? 이 정도만 얘기해 주셔도 애들 다 알아들어요. 그렇게 하고, 그다음 여기에 나왔던 칼라, 두 번째는 칼라 할 거고요. 세 번째는 동물 이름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칼라하고 동물 이름은 유아들 영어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 할 때도 반복되고 또 다른 책 할 때도 반복되고, 그래서 계속 반복해 주기 때문에 애들이 많이 익힐 수 있고, 그리고 언어를 이렇게 어휘력 확장할 수 있어요. 칼라 많이 알 수 있고 동물 이름도 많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할게요. 그래서 처음에는 첫 번째는 문형 What do you see? 익힐 거고요. 그리고 칼라 볼 거고요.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동물 이름 볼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하루 오늘 월요일이야, 오늘 이거 다 해, 이러지 마세요. 이거를 이틀이나 3일 혹은 일주일, 2주에 나눠서 할 거예요. 그래서 보시고, 아, 이거 우리 아이는 이렇게 오늘은 칼라만 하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는 이렇게 동물 이름 오늘 익히고 내일 책 읽어줄래요? 뭐 이렇게 나눠서 하세요. 자, 칼라 할 때는 이렇게 저는 지금 색종이 이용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막 힘들게 만들지 마시고 집에 있는 색종이나 뭐 그런 거 이용하세요. 제일 쉬운 거. 글씨 이렇게 붙였는데 글씨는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돼요. 글씨 없이 그냥 이렇게 색종이 보여주면서 해도 되고, 요 이제 글씨가 이 이름을 좀 아는 친구들은 이렇게 글씨 보여주면 돼요. 칼라 할 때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인 거 두 개, 두 개, 네 개 정도 시작해. 한 번에 10개를 쫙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What color is it? 무슨 색? 노래도 있어요. What color, what color, what color is it? It's red, it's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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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그래서 음원 같은 거, what color 뭐 이렇게 음원에서 그런 거 다운받아서 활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What color is it? What color is it? 무슨 색? What color is it? Red, red, red. What color is it는 엄마가 해주세요. What color is it? 무슨 색? 그러면 아이가 빨간색. 그러면 red, red, red.
What color is it? 무슨 색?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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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이렇게 하고요. 이제 두 가지 가지고 red, yellow, yellow, red. 요거 두 가지만 아이한테 먼저 익히게 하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해서 point red, point red. 빨간색 어디 있어? Point red. 그러면 이거 point yellow, point yellow 이렇게. 그래서 듣고 찾고 그다음 이름 말하기. What color is it? 무슨 색? Yellow. What color is it? Red. 잘했어. 그러면 또 이렇게 두 개. What color is it? Green. 잘했어. What color is it? Blue. 잘했어. 근데 요거 아직 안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둘 중에 which one is blue? 파란색 어디 있어? Yeah. Which one is yellow? Green? 초록색 어디 있어? Yeah. 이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면은 4개 익혔으면은 그 다음 날은 4개를 가지고 이제 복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칼라 듣고 찾고 그리고 칼라 말하기 활용하시고요. 자, 이게 됐으면은 이제 동물의 이름 할게요. 여기 나온 동물들 뽑아주는 거예요. 근데 집에 이렇게 봉제 인형 같은 거 있으면은 사용하세요. 그래서 what is it? 얘는 누구야? Bear, bear, bear. What is it? 얘는 누구야? Frog, frog, frog. 집에 있는 걸 활용하세요. 뭘 힘들게 하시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고 또 뭐 요런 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플라스틱 인형으로 된 거. What is it? 얘는 누구야? Dog, dog, dog. What is it? 얘는 뭐야? Dog, dog, dog. And meow, meow, meow. What is it? 얘는 누구야? Cat, cat, cat. 그래서 이제 동물의 이름 아니면은 이게 책에 나온 인형 그 그림 이렇게 따셔도 되고요. 그래서 반복을 하는 거예요. What is it? It's a frog. What is it? It's a cat. What is it? It's a brown bear. 이렇게 반복적으로 제일 쉽게 하세요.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할게요. What is it? Bear. Good job. What is it? Cat. Good job. What is it? Frog. Good job. And what is it? 이건 뭐야? meow meow. Cat. 잘했어. 또 what is it? Sheep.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는요. 이제 칼라도 알고 동물 이름도 알면은요. 책 반복해서 읽다 보면 아이가 질문할게요. What is it? It's a brown. 애가 bear 그러면 oh yeah, it's a brown bear. 칼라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brown bear 해서 brown bear라고 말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And what is it? 그러면 아이가 cat. 그러면 앞에 purple 넣어주세요. And yes, purple cat. 다 말해보자. Purple cat. 오, 그래서 지금 칼라도 알고 동물 이름도 알았어요. 그러면은 책을 한번 같이 읽는 거예요. 뭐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뒤도 보고요. Eric Carle 책이에요. 여기 나오는 컬러들 앞에 책에 이렇게 해놨고요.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그래서 what do you see? 해주시고요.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뭐가 보여? I see a red bird looking at me. 빨간 새가 보여. 날 보고 있어. 그러면 이제 이 red bird 나오는 거야. Red bird, red bird, what do you see? I see a yellow dog looking at me. 그래서 계속 같은 패턴으로 반복돼요. 그래서 이런 책은 반복해서 읽어주시면 아이가 외우게 돼요. 그래서 파트를 정하세요. 엄마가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하거나 아니면 아이가 이 부분을 말하게 Red bird, red bird, what do you see? 이러면 I see a yellow dog looking at me. 그러면 뚜루루루루루루. 그리고 이거 yellow dog 보여줄 때도 그 다음에 뭐가 나올지 모를 때는 이렇게 힌트 주는 거예요. Red bird, red bird, what do you see? 하고 살짝 그럼 아이가 I see a yellow dog 이렇게 말할 수 있게 looking at me. 그럼 yellow dog, yellow dog, what do you see? 그러면 다음에 뭐가 나올까 하고 외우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힌트 주세요. <gasps> Blue horse. 그러면 아이가 I see a blue horse looking at me. 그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Brown Bear는 정말 많이 알고 있고 고전책이에요. 그런데 이제 아이들 연령이 어린 아이일수록 또 엄마가 이렇게 집에서 시작하기에 좋은 책이에요. 그래서 칼라 해주시고 동물 이름 해주시고 책 반복해서 읽어주시고요. 읽어주실 때는 이렇게 모션 이렇게 꼭 해주시고요. 그래야 아이들도 같이 모션 이렇게 따라서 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많이 한꺼번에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은 칼라 뭐 red 익히는 게 목적이 아니고 bear 익히는 게 목적이 아니고 책을 같이 읽으면서 영어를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책을 좋아하고 책을 볼 수 있게 그 습관을 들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계속 많이 읽어주시고 집에서도 편하게 계속 많이 읽어주세요. 감사합니다.